월급을 많이 받는 사람과 월급을 작게 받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가 실패할 확률이 더 높냐?
네.
그러면 누가 더 실패할 확률이 높아?
위에 있는 사람이.
그치. 마인드 자체가 이미 그렇게 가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많은 분들 사업이나 뭐 하시잖아요.
음. 네. 음.
네, 뭔가를 하시는데 연봉을 많이 받는 분, 적게 받는 분, 어떤 분들이 뭔가 하셨을 때 좀 실패할 확률이 더 큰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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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급을 많이 받는 사람과 월급을 작게 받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 누가 실패할 확률이 더 높냐?
네, 네, 그렇죠.
어, 연봉을 많이 받는 사람, 그러니까 월급을 많이 받는 사람이 실패할 확률이 높아. 자, 봐봐.
네,
사람은 태어날 때 똑같이 태어난단 말이야.
네네,
근데 내 부모자가, 우리 그래 금수저 금수저 그러잖아.
네,
어, 내 부모님이 잘났으면 자식도 잘나게 크는 거야. 근데 부모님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녀가 나오게 되면 자녀도 어렵게 자라잖아.
네,
그건 당연한 거잖아.
그렇죠.
이, 그런 거 있잖아. 왜 환경이 어렵다 보니까 만약에 자녀가 두 명이다, 아들이. 그러면 큰 애는 그 환경의 어떤 그거를 너무 잘 알아서 아, 정말 나는 성공할 거야 하든지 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데 갈 거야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한다라면 밑에 막내는, 둘째 아들은 꼭 보면은 엉뚱한 길로 이렇게 간단 말이야.
네,
집안 환경만 탓하고 막 이래가지고 우리 집은 왜 돈 없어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지. 근데 환경이 어려운 사람들은 우리가, 내가 표현을 이렇게 할게. 그냥 어려운 사람들은 밑바닥이라고 표현을 할게. 그냥 밑바닥에 있으면은 뭐라도 하잖아.
그렇죠.
근데 금수저를 만약에 그냥 표현을 하자면, 돈이 많은 사람을 표현하자면, 자, 공무원들은 나라에서 따박따박 월급 나오지.
네네,
그치? 그러고 진급만 된다라면은 월급이 자꾸 늘어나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돈이 많은 집안에 태어난 자녀들이 공부를 뭐 어느 정도 해서 해외 유학도 갔다 오고 해가지고 한국 들어와가, 어, 그래 좋은 뭐 기업의 경영 이런 걸 배워서 들어갔다 치면 승승장구잖아.
그렇죠.
어, 근데 거기에 말고 왜 장, 집이 잘 살아서 어릴 때부터 또 사업을 하는 애들도 있잖아.
네,
왜 자녀들도 있잖아.
네네,
그러다 보면은 뭐 어릴 때부터 사, 사업을 하니까 다른 사람 직장 다닐 때 똑같은 동급의 연령인데, 그랬을 때 사람이 앞날이 한순간에 몰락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더 잘 될 수도 있는 건데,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위만 더 보고 쫓지 밑에는 안 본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만약에 가다가 예를 들어서 뭔가 잘못되었다.
네네.
투자를 해가지고 뭐 전재산을 날려 먹었든지, 한순간에 도박을 해가지고 뭐 다 날려 먹었든지, 뭔가 잘못되어 갖고 전재산을 날려 먹었다라든지, 만약에 그래 됐을 경우에, 아니면 내 인생에 뭔가 문제가 생겨갖고 어 부모하고 손절을 하는 상황이 생겼다라든지 해가지고 돈이 갑자기 다 끊기면은 이 사람이 밑에 가는 거잖아, 말 그대로.
네네. 그쵸.
그러면 이 사람이 밑에 가가 있으면은 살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거의 못 살겠죠.
못 산다 봐야 돼. 어, 정말 아, 나는 밑바닥 왔으니까 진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지. 어, 근데 우리 또 그런 얘기도 있잖아.
네.
위에서 놀아봤던 사람이 밑에 떨어져도 놀아봤기 때문에, 돈을 벌어봤기 때문에 더 빨리 벌고 다, 다시 더 이렇게 재개를 다시 할 수 있다라는 그 말도 있잖아.
네네. 네.
실질적으로 그, 그런 사례도 있고, 회사 부도나가 완 쫄딱 망해가 거지돼가 노숙생활 서울에서 그 실제 사람 그런 뉴스에도 나, 아, 뉴스가 어디 뭐 프로그램 나오고도 했었어.
아, 그쵸, 그쵸. 네.
망했는데 노숙생활 하다가 어떤 계기가 되어가고 다시 집안을 일으키는 그런 분들도 있다라는 거지.
네네.
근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천만 원을 벌다가 내가 갑자기 뭔 상황이 어려워져 가지고 오백만 원을 벌어야 돼.
네.
그러면 이 사람 심리가 천만 원 벌 때의 그, 그 생활을 누렸던 거에 대한 걸 벗어나지를 못하기 때문에 오백만 원 가지고는 생활이 때려 죽이다 안 된다라는 마인드가 바뀌어버려. 돈으로 안 보이는 거야.
네네.
어, 생활이 안 된다라고 벌써 인지가 돼버리는 거야.
네.
어, 천만 원을 벌어야 생활이 되지 오백만 원은 생활이 안 된다라고 인지를 해버리는 거야. 근데 밑에 있는 사람은 삼백 벌다가 오백 벌어봐봐.
네. 네.
더 잘 살지?
그쵸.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은 뭐고 위에 있는 사람은 오백으로 또 생활이 안 된다 그러고, 밑에 있는 사람은 삼백에서 오백만 되어도
그쵸, 저 박수치죠.
박수 치잖아.
네.
그러면 누가 더 실패할 확률이 높아?
위에 있는 사람이.
그치. 마인드 자체가 이미 그렇게 가가 있는 거기 때문에. 천만 원 버는 그것만 쫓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네네.
내가 했던 버릇이 있고 했던 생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우리 씀씀이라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네.
근데 삼백에서 오백 벌면 이백만 원 저축하는 거야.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
네. 음,
위에 있는 사람들은 본래부터 집안 환경이 좋고 아니면 자수성가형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얘기인 거고, 자수성가형은 또 틀리단 말이지.
네네.
돈 그렇게 흥청망청 안 해. 자수성가형들은. 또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극소수는 또 아니겠지만은 대체로 자수성가형들은 돈을 아껴 쓰고 돈을 돈답게 쓸 줄 안다라는 거지, 내 말.
네네.
그리고 밑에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근데 원래 집안의 환경이 잘 살던 금수저나 이런 사람에 떨어지면 게임 끝나.
저 밑바닥부터 기어본 사람이 맛을 아는 거야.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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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백만 원 벌 때와 이백만 원 벌 때와 삼백만 원 벌 때와 오백만 원 벌 때와 천만 원 벌 때와 그 맛을 느낀다라는 거야. 위에 있는 사람은 그 맛을 몰라. 천만 원 벌다가 일억 벌면 좋겠다? 아니. 그냥 일억을 벌고 싶은 것 뿐이지 그 맛을 크게 몰라. 왜? 천만 원 가지고 애지간한 거 누릴 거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오해하지 마세요. 또 천만 원이 가지고 뭘 다 누려 또 이라, 마, 마, 그 들으시면 안 되고 표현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일억, 일억을 가지고 놀던 사람이 십억은 돈같이 안 보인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하면.
네.
근데 서민들 백만 원 놀던 사람이 일억 하면은 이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어. 자, 제가 오늘 방송에 이게 뭔 얘기야, 뭔 얘기냐. 말 그대로 first class, class 타던 사람 비행기, 어, 이코노미석가 타라 하면은 못 탑니다. 어, 근데 이코노미석 사는 사람이 퍼스트 클래스 딱 올라가면, 와, 진짜 돈, 돈이 좋긴 좋구나. 돈 벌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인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도, 어, 내가 하나하나 하나 정말, 어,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얄금얄금, 얄금얄금 모아가고 이렇게 더 올라가려는 그 재미로다가 인생을, 어, 좀 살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 아, 바람에 제가 이 방송을 한 거니까 아무쪼록 이 힘든 지금 경기에, 이 시기에 다들 힘내시고, 어, 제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서, 어, 정말, 어, 저축 아닌 그런 저축성 같은, 어, 삶을 한번 살아봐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